요즘 그 조국 그 청와대 그 수석이 국정원을 경찰에다 넘긴다고 이렇게 하는데, 그게 그 자료가 그 사람만 넘어가가지고 이 체제라든지 이게 과연 유지가 되고, 다른 선진국에서도 그 정보를 주고 한다는데 그게 정보를 주고받고 할 수 있는 체제가 되겠습니까? 그게 가능성이 있습니까? 어떻습니까?
우리 국민들이나 정치 위정자들이 알아야 될 건요. 제가 소령 때 최병욱 장군님이 보안처장으로 오셔 보장이 됐는데 그 당시 이태리하고 프랑스, 스페인, 유럽 4개국을 순방하고 다녀와서 저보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야, 그런 나라는 프랑스도 그렇고 분단도 안 돼 있고 체제 투쟁을 안 하는데도 군 정보기관에서요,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부 전복 요인으로 해서 관찰하고 하더라는 거죠. 이태리 같은 건 군 경찰이 군 헌병이 치안 질서를 다 담당하고 이러더라고요. 우리는 남북이 체제로 대치돼 통일투쟁을 하고 있는데도 그 당시 보안사 그래 안 했습니다. 그러면서 탄식을 하시더라고. 야, 이게 참 우리도 좀 강력하게 국가 사회 전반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못하고 있는데 큰 문제다. 여기서 조금 더 해보려고 하면 온통 언론에서 난리를 치고 마치 보안사가 무슨 군부 독재 앞제비 하는 것처럼 해서 이 고민이다 하는 얘기를 하시더라고. 미국도요, 안 한다 그러죠. 전 세계 감청 다 합니다. 자국 내 다 감청해요. 저 육사 동기 한 명이 그 친구가 현대건설 사장을 하면서 그 연합사 군 건설 공사도 하는데 연합사 그 당시에 사령관, 그 부사령관 하는 사람을 자기가 이게 접촉을 해서 식사도 하고 이러는데 선물을 100불짜리인가 선물을 했대요. 했는데 이 사람이 귀국해가지고 지도 새도 모르게 자기 둘이 주고받았는데 그게 딱 문제가 돼가지고 더 이상 승진하고 retire 시키는 걸 자기 받아면서 놀랬다 하더라니까. 미국이라는 나라도 겉으로 보면 뭐 자유스럽고 굉장히 분망한 것 같죠? 철저하게 합니다. 근데 이 분단된 우리가 말이죠. 국정은 엄연히 국정의 기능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경찰 경찰 기능 해야 하고 기무사 기능 해야 하고 그 다음에 검찰 기능 해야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걸 전부 무장해제시키는 겁니다. 쉽게 얘기하면은. 국정원은 오래된 그런 자료 기밀을 전부 가서 다 이번에 뒤져내고 말이죠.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을 하는 건데 이거는 자유 대한민국 해체 작업이라고 봅니다, 저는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잘한다 못한다 문제 있다 따질 단계가 넘어버렸다니까. 얘들 머릿속에는 딱 미국 몰아내고 연방 우리 민족끼리 이제 손잡고 통일해야 되겠다는 겁니다. 그 통일이 뭐 되고 나서 죽고 살고 나중 문제인 거예요. 우리 민족이 갈 길을 보고 거기에 걸림돌이 되고 문제되면 하나하나 체결하는 겁니다. 그들이 말하는 보수를 불태우겠다 하는 게 꼭 보수 인물을 잡아가지고 무슨 모가지를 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의 기존 보수적인 가치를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. 그런 차원에서 봐주시고 이것을 잘한다 못한다 어떻게 이 단계가 넘어버렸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애국 국민들이 타기 들고 분연히 일어서서 우리 자유와 권리 우리 스스로 지킬 수밖에 없는 이런 단계에 왔다는 것이죠. 그런 차원에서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예, 또 질문하십시오. 여러분 오늘 정말 부산이 어떤 곳입니까? 우리 뭐 소위 민주화의 성지라 그러고 부산이 일어나면 이 대한민국이 떨썩떨썩합니다. 왜냐하면 토끼고리 밑에 이 항운이 부산이기 때문에 이 박수치면 그냥 몸전에 떨썩떨썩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혈자리입니다, 부산이. 그래서 우리 민족사의 경제건설 과정에도 이 부산항이 그 다음에 부산에 각종 공단들이 있어서 이 산업화되고 근대화하는데도 핵심 역할을 했죠. 거기다 민주화하는데도 부산 마산 항쟁이 민주화를 이룬 겁니다. 광주 사태가 한 게 아니에요. 부산 마산 젊은이들이 엄청나게 그래 두드려 맞고 피 흘리면서 불을 붙이고 거기서 시동을 걸은 겁니다. 이제 부산, 마산, 경남, 부산, 경남 사람들이 일어나야 합니다. 일어나서 이 무너져가는 자유대한민국 지켜내는 중심 역할을 좀 해주십시오. 예. 다시 한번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부산 경남의 그 큰 기운을 가지고 우리 자유대한민국 수호하고 더 훌륭하게 만들어서 우리 우파가 하루빨리 다시 정권을 가져와서 더 훌륭하게 만들고, 미국 트럼프 대통령 지금 통일을 자유통일 찬스가 왔어요. 이때 우리 우파 정권이 딱 잡아서 트럼프 대통령 손잡고 말이죠. 북한 제재 봉 김정은 regime change 시키는 같이 가면은 딱 없애고 자유통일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좋은 찬스가 왔습니다. 이걸 우리가 이뤄냅시다. 감사합니다. 자유통일 이 네 단어 기회 꼭 이어가세요. 자유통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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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끝까지 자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
자유통일! 자유통일 한번 화이팅합니다.
자, 잠깐만요.
자유통일!
잠깐만요. 멘가 예쁜데 조금 안에 들어가 있어. 예, 조금만 더.
다 됐어요?
예, 조금 더.
한 번 더. 자, 자유통일!
예. 한 번 더 찍겠습니다.
자, 자유통일!
예.
새 아침이 밝았네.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가꾸세. 내 마음
자유통일!
우리 모두 한마음 새 정신을 일깨워 화합 번영 통일의 새 나라를 만들세. 내 나라 우리 힘으로 빛내자.
자유통일 이 네 단어 기회 꼭 이어가세요. 자유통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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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끝까지 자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.